자기야, 왜 이렇게 늦게 와? 오래 기다렸잖아.
아, 미안, 미안. 얘기가 좀 길어져서.
근데 자기 뭐 좋은 일 있어? 엄청 기분 좋아 보이네.
아, 그래 보여? <laughs>
어, 계속 웃고 있잖아. 무슨 일인데 말해봐. 어?
나 찾았어.
뭘?
우리 엄마 집.
뭐? 어머님 집?
어, 우리 엄마 살 집. 아까 부동산 담당자분한테 원하던 매물 나왔다고 빨리 와서 보라고 연락 와서 방금 보고 왔는데 진짜 우리 엄마가 혼자서 살기 딱인 집인 거 있지?
아, 그래. 잘 됐네.
아, 속이 다 시원하다. 내 꿈이었잖아. 우리 엄마한테 집 사주는 거.
아, 잘 됐다, 정말.
집주인이 정원도 얼마나 잘 갖고 놨는지 나무들도 엄청 크고 예쁘더라고. 사진 찍어왔는데 한번 볼래?
어? 뭐? 자, 자, 잠깐만.
어?
정원이라니? 설마 단독주택 뭐 그런 거야?
어, 내가 말 안 했었나? 엄마가 화초 키우는 것도 좋아하시고 꽃이랑 나무도 좋아하시거든. 그래서 꼭 예쁜 정원이 있는 곳으로 모시고 싶었어.
아, 근데 네가 몰라서 그래. 정원 가꾸면서 사는 게 얼마나 힘든데. 너 내가 말 안 했나? 나 아는 형네 부부 그 전원주택으로 이사 갔는데 일 년 만에 다시 도심 아파트로 이사 왔어. 여름에 잔디를 깎고 깎아도 새로 자라나서 그거 관리하느라 죽는 줄 알았대. 또 겨울에는 기껏 돈 주고 심은 꽃이랑 나무들 죽지 않게 관리해줘야 돼서 그것도 만만치 않았다던데 어머님 혼자서 정원을 관리하는 건 좀 무리지 않을까?
아, 말해줬어. 진경 언니랑 형민 오빠네 말하는 거지? 근데 진경 언니랑 형민 오빠네는 정원 관리해주시는 분들 없이 둘이서 했으니까 힘들어했던 거고, 우린 당연히 정원 관리해주시는 분 고용할 거야.
뭐? 정원사를 고용하겠다고?
어? 어, 왜 이렇게 놀래? 아, 드라마처럼 매일 정원 돌봐주는 분을 고용한다고 생각했구나. 에이, 그건 오바고 가끔 때 되면 와서 봐주시는 정도? 철마다 업체에서 관리해주는 거지.
아니, 아무리 가끔 때 되면 와서 관리해주는 정도라고 해도 비용 꽤 되지 않아?
요즘 이런 업체가 많이 생겨서 그런지 그렇게 비싸진 않더라고.
아, 아니, 아무리 효도 좋다지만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돼?
어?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너 나랑 결혼할 거면서 참 이런 말 아무렇지 않게 하는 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우리 결혼 전제로 만나고 있는 거잖아.
어, 그렇지. 우리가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는 건 맞지. 근데 그거랑 내가 우리 엄마 집에 정원사 고용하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아니, 정원사를 고용하는 게 문제가 아니잖아.
그럼 뭐가 문제인데?
아, 너 좀 너무한다.
아니, 그니까 뭐가 문제고 뭐가 너무한 거냐고 말을 해야 알지.
너 나랑 결혼할 건데 돈을 그렇게 펑펑 쓴다는 게 말이 되냐?
엥? 내가 번 돈 내가 쓴다는데 뭐가 불만이야?
아, 야, 결혼하면 네 돈 내 돈이 어딨어. 돈 합칠 건데.
아, 그래. 네가 왜 화났는지 알겠어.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결혼 자금 없을까 봐 그러는 거지. 근데 그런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돼. 꼬마 빌딩이지만 월세 적지 않게 매달 따박따박 돈 들어오고 있고 지금 하는 사업도 안정적으로 잘 굴러가는 거 알잖아. 여태 모아놨던 돈 다 털어서 엄마한테 쓰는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돼. 그런데 너 아무리 그래도 말투가 너무 공격적이다.
아니 세희야, 여태 모아놨던 돈 전부는 아니겠지만 꽤 많은 돈을 지금 어머니한테 쓰려는 거잖아. 그런데 그 돈 안 쓰면 우리가 더 더 좋은 집에서 훨씬 더 여유롭게 신혼생활하지 않겠냐? 왜 그건 생각을 못해?
뭐? 난 나만 잘 살고 싶지 않아. 평생 혼자서 고생이란 고생 다 하면서 나 키워주신 우리 엄마도 잘 살게 해줄 거야. 나 그럴라고 잠도 제대로 못 자면서 악착같이 일했던 거라고. 너 알면서 왜 그래? 내 인생에서 중요한 목표 중 하나가 우리 엄마 집 해드리는 거라는 거 너 잘 알고 있잖아.
알지, 아는데. 아, 그냥 작은 빌라 정도 생각하고 있었지 정원 달린 주택일 거라고 진짜 상상도 못했다.
뭐? 지금 우리 엄마가 아파트에 사시는데 무슨 작은 빌라야. 그리고 난 지금 내 돈을 내 맘대로 쓰겠다는 거에 화를 내는 네가 이해가 안 된다 정말. 내가 대책 없이 있는 돈 몽땅 쓰면서 엄마한테 효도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착실하게 모아놨던 돈을 쓰겠다는 건데 화를 내는 네가 정말 어이없다. 그리고 막말로 내가 지금 엄마 집 사드리고 정원사 부르고 뭐 하고 해도 나 너보다 모아놓은 돈 최소 정말 최소 세 배는 더 있어. 참고로 세 배 더 많다고 한 건 지금 가지고 있는 건물 제외한 거야. 그건 대출금도 어느 정도 있으니까 빼고 계산했어. 그런데 내가 굳이 말 안 해도 넌 이미 알고 있지 않아?
세희야, 내 말에 상처받지 마. 내가 팩트만 말할게. 아, 그래, 네 말이 맞아. 너가 어머님 집 사드려도 나보다 돈이 훨씬 많지. 나도 알아. 근데 세희야, 너는 돈이 많아야 돼.
뭐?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돈이 많아야 한다니?
네 장점은 돈이잖아. 아, 네가 돈 말고 뭐 볼 게 있다고 그래. 지금 유일한 장점이 줄어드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화가 안 나고 배겨?
뭐, 뭐라고?
흥분하지 좀 마. 솔직히 네가 예쁘기라냐? 아니 뭐 다른 장점이냐? 네 유일한 장점은 돈이야, 세희야. 근데 네가 돈이 없으면 내가 뭘 보고 널 만나냐?
와, 너 머리 어떻게 된 거 아니지?
어떻게 된 건 너 아니냐? 정원 달린 집? 와, 미친 진짜.
와, 야, 뭐? 내 유일한 장점이 돈이라고? 야, 그럼 네 장점은 뭔데? 너 뭐 연예인급으로 잘생겼어? 진짜 착각 대박이다. 준우야, 혹시 너네 집 거울에 문제 있는 거 아니니? 난 너 조건이나 이런 거 하나도 안 따지고 그냥 네가 좋아서 만난 거였는데 네가 속으로 이렇게 재고 따지고 있었다고 생각하니까 소름이다 정말. 야, 헤어져. 너 앞으로 나한테 다시 연락하지 말아라.
아, 이성적으로 생각해, 세희야. 너 나랑 헤어지면 다른 남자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너 나 말고 절대 다른 남자 못 만나.
야, 이상한 가스라이팅질 하지 말고 꺼져. 내가 너 같은 걸 삼 년이나 만났다는 게 믿기지가 않는다 정말.
세희야, 후회할 말 하지 말고 어머님 주택 안 사드리겠다고 하면 내가 그냥 없던 셈 치고 그냥 넘어가 줄게.
이거 진짜 또라이네. 야, 없던 셈 치지 마. 그리고 나 후회 안 해. 내가 후회하는 건 네 실체를 삼 년 만에 알게 됐다는 거야. 야, 앞으로 연락하지 말아라 진짜.
아, 진정 좀 하라니까. 이성적으로 좀 생각해.
이성적 좋아하시네. 야, 한 번만 더 잡으면 경찰 부른다.
야, 박세희!
한 달 뒤.
세희야, 잘 지냈니?
와, 뭐야? 너야? 전화번호 바꿨는데 어떻게 알았냐? 너 내가 연락하지 말랬지?
아, 세희야, 우리가 어떻게 헤어져? 내가 한 달 동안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내가 그때 말은 조금 세게 한 것 같아. 그건 미안해.
그게 미안한 사람 말투야? 야, 사과하지 마. 난 네가 지금 무릎을 꿇고 엉엉 울면서 매달려도 그거 진심이라고 생각 안 해. 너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까먹은 거 아니지?
세희야, 나 지금 큰 용기 내서 너한테 전화한 거야. 내가 이 문제에 대해서 엄마랑 상의를 좀 해봤거든?
뭐? 무슨 상의?
너네 엄마가 너 힘들게 키우신 것도 알고 있고, 그래서 네가 엄마한테 유난스러울 정도로 잘해드리고 싶어 한다는 거 그 마음은 알겠어.
뭐? 유난스러워?
그래서 말인데 결혼할 때 너가 우리 집에 오천 정도 해주면 나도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
뭐?
솔직히 따지면 더 이상 네 돈도 아니지. 결혼을 하면 살림을 합칠 거니까 우리 돈이 되는 거잖아. 우리 돈을 우리 부모님한테 좀 드리는 거야.
뭐? 뭐? <laughs> 나 지금 너무 어이가 없어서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도 모르겠다.
아니, 너만 너네 엄마한테 효도하는 게 좀 괘씸하잖아. 나도 효도할 줄 알고 효도하고 싶어. 그니까 우리 결혼 준비하면서 우리 부모님한테 딱 오천만 해주자. 어?
아, 내가 왜 네 말에 반응을 못하는지 알겠다.
뭐?
개소리니까. 개가 짖는데 인간이 뭔 반응을 하니?
야, 너 말 예쁘게 안 해?
야, 오천? 내가 왜? 효도하고 싶으면 누가 말린대? 하고 싶으면 얼마든지 네 돈으로 하세요. 난 내 돈으로 우리 엄마한테 해드리는 건데 너는 왜 내 돈으로 니네 부모님한테 효도를 하니? 야, 너 말을 꼭 효도를 할 줄 아는데 우리를 위해서 아꼈던 것처럼 말하는데 너는 나처럼 효도할 여윳돈이 없으니까 못하는 거잖아. 아, 지가 돈 없어서 못한 거면서 무슨 생색을 내? 진짜 어이가 없어서. 그리고 이 모든 걸 엄마랑 상의했다는 게 소름이다. 너네 부모님도 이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셨다는 거잖아? 야, 진짜 나 솔직히 너 같은 거랑 삼 년이나 사귀었다는 게 좀 수치스러워서 한 달 동안 좀 힘들었었거든? 근데 지금 깨달았어. 나는 신이 날 도운 거야. 너랑 결혼했어 봐. 너같이 이상한 논리를 가진 시부모님을 내가 모시게 될 뻔했잖아. 와, 결혼 전에 끝나서 이게 얼마나 다행인 건지. 와, 씨, 진짜.
뭐? 야!
야, 내가 아까부터 말했지만 난 너랑 다시 만날 생각 죽어도 없고 그냥 내 인생에서 꺼져줘.
아, 세희야, 말로 풀면 될 일 가지고 왜 그래?
말로 풀면 되릴? 네가 날 돈줄로 보고 있었단 걸 어떻게 말로 푸니? 어?
아, 야, 그럼 사천은 어때? 내가 양보 많이 한 거다. 어?
야, 내가 왜 니네 집에 돈을 해줘야 되냐고. 내가 왜?
너 진짜 나랑 결혼 안 할 거야?
내가 몇 번을 말해. 결혼하면 기생충처럼 내 돈 뜯어먹으려고 혈안이 된 놈이랑 어떻게 결혼하냐고. 난 진짜 네가 징글징글해. 마지막으로 말할게. 우리 진짜 헤어진 거야. 알겠어?
야, 그래도 헤어지는 건 아니지. 우리가 어떻게 헤어져? 삼 년이란 시간이 장난이니? 어? 아, 그리고 이렇게 쉽게 헤어질 거면 왜 결혼을 전제로 만나자고 했던 거야?
야, 내가 결혼을 전제로 만나자고 한 거야? 네가 먼저 꺼낸 얘기잖아. 어디서 피해자인 척을 해. 그리고 오천 오천 해달라고 조르지 말고 네가 나한테 빌린 이천만 원이나 얼른 갚아. 내가 갚으란 말을 헤어지고 다음날 말했으니까 벌써 한 달이 다 됐다. 야, 내용 증명 보내기 전에 돈 갚아. 알겠어?
뭐? 아, 야, 이천만 원이 누구 개 이름이냐? 그걸 바로 어떻게 갚아?
야, 이천만 원에 벌벌 떠는 놈이 나보고 오천만 원을 해달래. 얼른 갚아라. 빌려준 지 벌써 이 년이 넘었지? 이번 주 내로 갚아.
뭐? 이, 이번 주? 아, 세희야, 내가 미안해. 내가 T인 거 알지? 그래서 좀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거 알잖아. 우리 대화로 풀자. 어? 어, 왜 우리가 헤어져?
야, 너 나래 시즘 진짜 쩐다.
무슨 네가 이성적이고 논리적이야. 오천만 원 해달라는 게 무슨 논리인데요. 야, 나 너랑 더 말할 시간 없어. 돈 갚아라. 어? 안 그러면 내용 증명 갈 거야. 내용 증명 보냈는데도 안 갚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뭐? 야, 세희야, 이번 주는 아니지. 이번 주는 그냥 한 말이지.
<laughs> 아니, 제대로 한 말인데? 고소당하고 싶지 않으면 얼른 갚아.
세, 세희야, 야 미안해. 이런 식으로 끝내는 건 아니지. 아, 그러면 기간만 좀 늘려주던가.
개같은 논리를 펼쳐대던 전남친 놈은 결국 일주일이 지나도 갚지 않았고 저는 내용 증명을 보냈어요. 그런데 무슨 자신감인지 상환 의사나 분할 상환을 하겠다는 말도 없이 번호를 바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법원에 지급 명령을 신청했고 곧바로 강제 집행이 이뤄졌어요. 계속 버티다가 압류된다고 하니까 급하게 전화가 오더니 하는 말이 사실 모아뒀던 돈을 코인으로 다 잃었다면서 제발 기간을 늘려달라고 조르더라고요. 땡전 한 푼도 없는 주제에 제 돈을 자기 돈처럼 생각하고 있었다는 게 정말 소름 돋았습니다. 아무튼 막말까지 들었던 저는 절대 봐줄 생각이 없었고 결국 남친놈은 자기가 아끼던 차도 팔고 부모님한테도 손을 벌려서 저한테 이천만 원을 모두 상환했습니다. 아마 그 과정에서 멘탈이 나갔는지 회사도 그만두고 지금은 집에만 칩거하고 있다고 하네요.